뭐 제 영상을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거 보고 저한테 욕을 많이 하시겠지만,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잘 쐈다고 하실 거예요. 왜냐면 제 실력 다 아시니까. 그리고 아까 날아간 거 어디 갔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천연깃 화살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Full carbon, all black에 full carbon, 그리고 화살촉은 제가 좋아하는 총알 화살촉. 회사는 링크보이 아처리 carbon arrow 400 spine, 링크보이 회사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요 링크보이 제품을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이 링크보이가 가성비는 굉장히 좋습니다. 뭐 제가 쓰는 그런 완전 초싼마이, 예를 들어서 요런 초싼마이 이런 화살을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그렇다고 막 엄청 좋은 화살을 만드는 회사는 아니에요. 그냥 말 그대로 가성비의 제품입니다. 가격치고 성능도 나쁘지 않고 이렇게 full carbon을 사용을 하고, 와우 매미 새끼들, 거기에 이렇게 천연깃 화살까지 나오게 돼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가격은 한 5,500원 정도 돼요. 근데 5,500원에 천연깃의 full carbon입니다. 이 정도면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나다고 봐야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품질이 엄청 좋은 건 아니에요. 말 그대로 가성비입니다. 일단은 어떤 품질이 안 좋냐, 이런 천연깃 같은 경우는 이 배송 중에 좀 많이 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해외 배송의 문제입니다. 천연깃은 여기 많이 까져 있죠. 여기도 많이 까져 있어요. 네? 그리고 완전 난리가 나가지고 제가 한번 이거를 스팀으로 이 깃을 다 폈습니다. 그리고 이 full carbon들은 아시겠지만 이 카본 특유의 패턴이 있어요. 그죠? 근데 얘는 이 카본이 그렇게 고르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우리나라 국산 카본, 그 프레데터 같은 경우에는 카본이 굉장히 고르게 잘 돼 있어요, 패턴이. 근데 얘는 패턴이 그렇게 고르지도 않고, 그리고 흠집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까진 게 아니라 아예 카본 자체가 이렇게 파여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움푹 살짝 그런 화살이 몇 개 있지만 그래도 가격 대비 좋다. 천연깃의 카본.
무지 가벼워요. 너무 가벼워. 이렇게 가벼우면 멀리 안 날아갈 텐데. 그리고 중심은 굉장히 앞에 있습니다. 이 정도? 굉장히 앞에 있어요. 일단 화살대가 카본이라서 워낙 가벼운데 거기다가 100그레인 되는 것 같아요. 100그레인짜리 화살촉을 꽂으니까 확실히 무게중심이 앞에 있죠. 근데 그렇다고 75그레인짜리 좀 가벼운 화살촉을 껴서 중심을 좀 맞춘다고 하면 화살이 너무 가벼워서 날아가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보시면 여기도 수축 튜브로 깔끔하게 마무리 해놨고요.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품질이 막 엄청 뛰어나진 않아요. 뭐 어쨌거나 일단은 한번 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보이 제품, 많은 분들이 쓰시는 이 화살 저도 한번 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내돈내산이에요. 내돈내산. 뒷광고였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럴 일은 없고 제가 무슨 광고를 봤습니까? 일단 쏴보겠습니다. 고! 요새 코로나가 다시 또 어마어마하게 번지고 있죠. 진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요새 밖에 나가보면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모여 있어요. 블랙울프 40파운드. 어? 저번에도 천연깃을 쏴봤지만 고무깃이랑은 느낌이 완전 다릅니다. 제가 그때 요 리뷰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천연깃은 고무깃이랑 다르게 바람을 막 다 먹고 들어가는 기분이에요. 고무깃은 바람을 이렇게 날카롭게 싹 갈라서 미끄러지듯이 완전 이렇게 미끄덩하고 나가는데 얘는 바람을 다 먹거든요, 이 천연깃은. 근데 얘는 좀 다르네. 잠깐 얘로 한번 쏴볼게요, 다시. 요거 제가 원래 쏘던 흰색 천연깃, 완전 싼마이 플라스틱 천연깃 화살. 완전 다르다. 그래, 이게 천연깃 느낌이었는데 얘는 바람을 다 먹어요. 그리고 굉장히 무겁게 느껴집니다. 뭐 쏘는 재미는 있지만 그러니까 무겁다기보다는 바람의 저항을 다 받는 느낌? 그래서 그게 천연깃의 특성인 줄 알았는데 얘는 다른데? 잠깐만. 얘가 프레데터보다 가볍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링크보이를 쓰는 첫 번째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성비, 돈을 아끼기 위해서예요. 그죠? 왜냐면 막 고가의 10,000원, 20,000원짜리 화살을 쓸 수가 없으니까. 아니, 당연히 고수분들은 다 쓰시고 있으신 분들은 다 쓰시지만 저처럼 왕 초보에다가 좀 이렇게 돈이 없는 사람들은 이렇게 싼 화살을 쓴단 말입니다. 왜냐면 화살은 소모품이기 때문에. 근데 이 링크보이는 어느 정도 퀄리티도 나오고 그렇다고 가격이 엄청 높지도 않고 뭐 완전 싸지도 않은, 얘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지금 얘랑 요 링크보이랑은 가격이 거의 2배 차이 납니다. 무조건 이거 사세요. 돈 좀 더 주더라도. 가벼워, 가벼워, 가벼워. 요 각도에서 쏴봐야겠다. 요 각도에서 한번 나가는 거 보세요. 나가는 게 뭐 보일 리는 없겠지만 그래도 느껴지잖아요. 그죠? 보이세요? 아, 네. 수축 튜브가 늘어났어요. 여기가 날씨가 너무 습하다 보니까 얘가 조금 그 2주 동안 숙성되면서 늘어난 것 같아요. 요거는 집에서 드라이로 윙 드라이로 쏘면은 이 수축 튜브는 다시 오므라듭니다. 여기 아! 안 맞았다. 어? 또 안 맞았다. 지금 조준이 이 거리 잠깐 멀어진다고 이렇게 조준이. 오케이. 일단 타깃이 돌아가서 다시 원상복귀 시켜놓고 돌아오겠습니다. 실패했지만 집탄은 나옵니다. 제가 처음 이 천연깃 화살 리뷰를 할 때 처음 천연깃을 써보는 거기 때문에 이 느낌이 정상인 줄 알았어요. 이 먹먹한 느낌. 먹먹한 느낌. 딱이네요. 이 먹먹한 느낌이 천연깃의 특성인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니에요. My big mistake. 싼마이 화살보다 가격은 2배, 하지만 가성비는 뛰어난 이 링크보이 제품. 왜 활 쏘시는 분들이 링크보이 많이 쓰는지를 알겠습니다. 이 천연깃은 달라요. 다릅니다. 제가 예전에 리뷰를 잘못한 거야. 하지만 고무깃보다는 확실히 나가는 느낌이, 이 바람을 가르고 하는 느낌이 달라요. 닥치고 쏴봅시다. 와, 잘 날아간다 진짜. 근데 크게 아쉬움이 없어요. 어떤 아쉬움이냐면은 고무깃을 쏠 때 그 바람을 가르고 나가는 쭉 뻗어나가는 느낌이, 당연히 있지만 그렇게 크게 큰 아쉬움은 없습니다. 얘만으로도 충분히 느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래도 먹먹한 건 어쩔 수 없네요. 먹먹해. 아이, 자꾸 타게 돌아가네. 근데 일단 이쁘지 않습니까? 어? All black? All black에 얘네들이 또 all black에 황금색 상표예요. 황금색. 그러니까 색깔 매치도 엄청 예쁘고, 뭐 디자인이야 뭐 화살 다 똑같고, 이 색깔 매치를 너무 이쁘게 잘 만들어 놨어요. 아, 뭐, 알구나. 날아가는 느낌 좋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속도는 고무깃보다는 느려요. 확실히 느립니다. 근데 날아가는 게 와, 너무 좋다. 날아가는 게. 근데 화살촉을 조금 더 가벼운 거 쓰고 싶긴 합니다. 왜냐면 꼬리가 이렇게 조금 털려요. 근데 또 가벼운 걸 쓰면은 안 날아갈 것 같습니다. 잠깐만, 나한테 75g 화살촉이, 요게 75g 스테인레스 화살촉인데 요걸 한번 빼서 75g 스테인레스 화살촉을 장착했습니다. 쏴볼게요. 아, 너무 가벼운데 이거? 중심은 더 좋아졌습니다. 그 화살 중심이 가운데서 앞으로 조금 뭐 계산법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거나. 오! 아니, 너무 좋은데 75g? 지금 바람이 좀 불고 있거든요. 지금 바람이 불어서 75g 화살촉 다시 한 번 더. 이게 75g이었고 100g. 아, 75g은 훨씬 더 가볍게 쭉 나가는데 힘이 좀 약해요. 그러니까 토크가 약하다고 해야 되나? 그죠? 자동차로 치면은 마력은 좋은데 토크가 약하니까 이렇게 툭 치고 나가는 맛이 좀 약하고, 이 100grain은 무게가 있다 보니까 여기서 놨을 때 빵! 하고 밀어주는 그 무게감이 있어요. 토크감.
자, 다시 100그레인, 75그레인, 100그레인 이렇게 순서대로 쏴볼게요. 일단 화살 자체는 진짜 좋습니다. 링크보이 괜찮네. 나한테 광고가 들어올 리는 없습니다. 어쨌든 내돈내산. 그냥 가격대 성능비가 좋다. 다시 한번 천연기 100그레인. 아니 근데 이 화살은, 자, 100그레인, 100그레인 확실히 좀 둔탁하네. 75그레인 쏘다가 100그레인만 쐈을 땐 모르겠는데요. 75그레인을 몇 번 쏘고 지금 100그레인 쏘니까 좀 둔탁한 맛이 있습니다. 아니 근데 100그레인이 난 것 같아요. 100그레인이나 샥 가볍게 나가는데 가다가 힘이 떨어져요. 75그레인은. 왜냐? 무게가 너무 가벼우니까 가다가 힘이 떨어집니다. 뻗어나가는 게 100그레인이 훨씬 좋네요. 훨씬 좋아요. 쟤는 뭐지, 화살이 갑자기? 아, 맞아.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링크보이가 가성비 회사라고 했죠. 그래서 요 깃들이 조금 삐뚤빼뚤 하거나 아니면 요 카본이 파져 있거나 이렇게 고르지 못한 부분들이 있어요. 방금 그 화살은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날아가. 참네. 온 바람 다 맞으면서. 아! 좋네, 좋아. 아, 얘도 그러네. 그러니까 좀 무겁긴 해요. 100그레인 화살촉이 100그레인 넘나? 아까 75그레인이랑 너무 차이 나던데? 이게 이래. 이렇게. 앞에가 워낙 무겁다 보니까 이렇게. 75그레인 화살촉은 그런 건 없거든요. 가볍게. 대신 이제 좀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런 게 조금 있고 가다가 힘이 떨어지는 느낌이 나는데 얘는 이렇게 꼬랑지가, 아니 화살촉 때문이 아니라 이 깃 때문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깃이 약간 중구난방으로 붙어 있는 게, 그러니까 이렇게 눈으로도 보여요. 이게 이렇게 보면은 고르지가 않아. 이게 보이실라나? 얘도 약간 고르지가 않네.
아, 부딪혔다. 자, 어쨌거나 이렇게 링크보이 카본 천연기 화살 제품을 쏴봤고요. 뭐 제 영상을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거 보고 저한테 욕을 많이 하시겠지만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잘 쐈다고 하실 거예요. 왜냐면 제 실력 다 아시니까. 그리고 아까 날아간 거 어디 갔어? 너무, 너무 더러워졌어요. 이 검은색 화살촉이 이렇게 한번 바닥을 팍! 저기 진흙이거든요. 팍 찍고 나오니까 은색이 됐습니다. 도색이 벗겨졌습니다. 어쨌거나 이 링크보이 제품 괜찮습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면 솔직히 까는 게 이상한 거예요. 링크보이 풀 카본 천연깃 화살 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